우와, 우와, 우와. 멋있어요. 언니가 피자 만들었나봐. 음, 피자. 피자 나왔습니다. 아, 뜨거워, 뜨거워. 피자 뜨거워. 아이고, 아이고. <laughs> 미안. 저, 엄마야. 어, 무서워. 소미야. 너 완전 타겠다.
그러니까 소미 그거 소미 타기 싫어? 이거 타, 이거 타야지 아빠 편하지. 그냥.
오빠 백칠 아니야? <laughs> 어, 된다. 어, 된다. 안 돼.
예원이 푹 잡아. 넌 거북이야.
잘해.
야, 나 이제
출발. 오버? 타. 소미야, 우리 저거 타러 갈까?
오, 바이킹이다.
바이킹?
안 잡으면은 어, 여기 잡게? 어, 나 이게 나쁘지 않아. 어. 자, 그렇지. 소미야, 이렇게 중심을 잡으려고 하면 위험해야 돼. 옳지.
오.
내가 고모부가 소미 옆에 있어줄게. 각 잡아야 돼.
오.
잘한다.
응, 오. 어. <laughs> 중력 느꼈어. 중력 느- 그게 바로 다리 올려야지 안전하게. 어머, 어, 일어나면 안 돼, 일어나면 안 돼.
음. 어, 이거 돌려.
돌려.
프로펠러 돌려. 돌려. 우와, 갑니다. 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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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어, 오야. 옳지. 어이구. 어이구. 아유, 잘했어요. 다시, 옳지. 하나, 둘, 이야, 하나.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천천히 천천히. 하나, 둘.
와봐, 와봐. 소미야, 엄마한테 와봐.
자, 한 걸음이 중요해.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구 잘한다. 아구 잘한다. 아구 잘한다. 아구 잘한다. 아구 잘한다. 아구 잘한다.
너무 잘한다.
아구 잘한다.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어,
옳지. 이제 척추에 힘을 주- 잘 주죠.
우와.
얘는 고기 먹을 때 다른 거 안 반찬 안 먹어도 돼?
<laughs>
어.
일로 와봐.
하나, 둘.
으그그그그그. 일로 와봐. 네.
응.
어, 아이고.
아, 저 연어 익기 전까지도. 네, 저도 애기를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소미 또 귀엽잖아요.
으그그그그그.
<laughs> 나도 해.
아이고. 어, 이리 와. 응. 어.
Yes.
소미 이거 타. 소미 이거 타.
밑에도. 응? 자, 이제 시작이죠. 아이, 재밌어. 이제 연호가 마음대로 움직여봐.
응, 응. 너무 잘하네. 수박 그릇에 담고. 옳지. 씻어주세요. <laughs> 도리도리도리.
마라 손을, 손을 저거 던져줘.
소미.
어, 됐다. 이거 해, 해줄게. 이거? 어, 알았어. 해줄게, 해줄게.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썸. 이리 와봐. 엄마한테 와봐. 썸.
이리 와, 엄마한테 와. 아가. 아가. 삼이. 으가. 한 번 더. 응, 한 번 더 일어나봐.
계란 두, 계란 두 개 아니었어 이거?
응, 맞아. 하나만 깼어.
하나는 어딨어?
하나 저기. 에이, 지지. 에이, 지지. 귀요미.